왜 박근혜대통령이 반드시 올 12월을 넘기지 않고 석방되셔야 하는가, 그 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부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박근혜대통령이 석방되어 나올 수 있는 법률적 수단은 형집행정지 또는 대통령의 사면이다. 하지만 형집행정지로 나와서는 우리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적절한 정치적 의사표현, 정치활동을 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에 사면을 통해서 12월 이내에 반드시 석방이 돼야 한다. 우리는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그것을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여 있는 것이고, 우리의 지금 현재 부족하지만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서 그 운동을 펼치고 12월 안에 반드시 박근혜대통령의 석방을 관철시켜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곡제는 이제 문재인 정권 말기까지 그렇게 4년 8개월을 넘긴 시점까지 수감 생활을 하고 계신데 왜 저 잘못된 반역적인 문재인 정권, 문재인 대통령에게 사면을 구걸해서 나와야 되느냐? 조금만 더 계시다가 6개월 정도 더 계시다가 새로운 정권이 나왔을 때 사면을 통해서, 사면 복권을 통해서 나오시는 게 그게 더 옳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옳지 않습니다. 일단 첫 번째, 건강이라는 측면에서도 더 이상의 수감생활을 해서는 곤란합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는 지금 현재의 정국이, 시국이 박근혜대통령을 필요로 하고 있는, 박근혜대통령이 필수적으로 이 시국에서 핵심적 역할을 해야 되는 바로 그러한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은 대선 정국입니다. 내년 3월 9일 날 20대 대통령을 뽑습니다. 3월 9일 날 또 그만큼 중요한 5곳의 재보선이 있습니다. 보수의 성지라고 불리는 서초갑, 그리고 대구의 중남구, 서울의 종로 등등 5곳의 재보선이 있고, 이 재보선에서 대선과 더불어 누가 승리하는가는 향후 정치 일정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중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바로 5월 9일 날 새로운 대통령이 취임하고 난 다음에 6월 1일은 전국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16개 광역시도지사와 시장을 선출하는, 뽑는 그런 대규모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이 모든 이 중요한 어떤 전국 이 시국에서 이제 박근혜대통령이 최대한 빨리 나와서, 지금도 늦었습니다, 사실. 최대한 빨리 나와서 탄핵 무효투쟁의 중심이 돼서 내년 대선, 내년 3월 재보선, 그리고 내년 6월에 지방선거를 진두지휘할 수 있는 그런 막중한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12월 전에 나오셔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그분들의 충정도 이해를 합니다. 무슨 뜻인지 충분히 이해합니다. 또 인정합니다. 하지만은 이 정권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영어몸이 돼 있다가 새로운 정권이 바뀐 다음에 사면 복권이 되는 것이 옳다. 이것은 절대로 안 된다는 점을, 그 부당성을 꼭 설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11월 안에 나와야 되고, 그래서 제가 모든 선거운동을 멈추고 11월 중순부터 박근혜대통령 석방에 내 모든 것을 걸고 12월 말까지 불꽃이 돼서 반드시 그것을 관철시켜내겠다. 그런 각오로 지금 전국을 돌아다니고 있는 제가 있는 것입니다. 11월부터 코로나와 공존이 늦었지만 시작됐습니다. 우리 2016년 말, 2017년 초, 그리고 2017년, 2018년, 2019년까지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 탄핵 무효, 탄핵 반대의 투쟁을 했던 보수 우파 애국 국민들의 열기와 그 규모가 얼마나 컸습니까? 우리 현장에서 서로 2016년 말 한겨울 혹서의 혹한의 집회에서 광화문 길바닥에서 함께 손을 잡고 행진했던 그 뜨거웠던 동지들이 여기 지금 많이 있습니다. 그 열기를 이제 우리는 다시 한번 박근혜 석방운동에 이번 달하고 다음 달 말까지 우리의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서 젖먹던 힘까지 짜내서 박근혜대통령 석방운동에 총력 집중해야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현재 인원이 많지 않다고 전혀 실망하거나 좌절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 코로나와 공존이 시작됐고 겨우 다시 길거리로 우리가 차근차근 모이기 시작하는 이제 시작 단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추운 날씨에도 이 자리에 지금 오늘 모이신 100여 명의 우리 전사들께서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주변에 널리 모바일 인터넷 스마트폰이라는 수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에 널리 알려주시고 반드시 박근혜대통령 석방이 12월 전에 이루어져야 하고, 그것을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토요일 일요일마다 집중적으로 집회가 열릴 것이고, 다음 주 목요일에는 박근혜대통령 여기 현수막에도 보이시죠? 박근혜 대통령 석방 추진위원회가 발족을 합니다. 그날 가급적이면 보수 우파의 주요 정치인들 그리고 주요 인사들, 지식인들을 최대한 많이 불러서 석방 추진위에 참여시키고 또는 석방에 힘을 보태는 그런 의사를 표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가능하시면 박근혜대통령 석방추진위원회 발족식이 열리는 그날 목요일에도 현장과 또 주변에 최대한 많이 모여주시면 우리들에게 많은 힘이 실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집회에서 외쳐오는 구호입니다. 제가 박근혜대통령 하면 여러분께서는 석방하라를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산 전역에 산천초목이 진동할 정도로 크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근혜대통령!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